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의 마지막으로 바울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와 새 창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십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내 손으로 이렇게 큰 글씨로 여러분에게 쓴 것을 보십시오. 육체의 겉모양을 꾸미려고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할례를 강요하는 것은 다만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핍박을 받지 않으려는 것뿐입니다. 할례 받은 사람들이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할례를 강요하는 것은 여러분의 육체를 자랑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해 세상이 내게 대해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나 또한 세상에 대해 그러합니다. 할례를 받든 할례를 받지 않든 아무것도 아니며 오직 새롭게 창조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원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기를 빕니다. 이제부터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있기를 빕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바울이 처음에도 어, 형식적인 인사말을 쓰지 않고 급하게 시작을 한 것처럼 오늘 마지막 부분도 바울은 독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형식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가 하고 싶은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까지 전하고자 하는 그 내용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마지막까지 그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 할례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큰 글씨로 여러분에게 쓴 것을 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눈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큰 글씨로 썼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만은 바울이 여기에서 큰 글자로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강조하기 위한 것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즉 마지막까지 바울이 강조하는 내용이 바로 십일 절부터 등장을 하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할례를 강요하는 사람들은 육체의 겉모양을 꾸미려는 사람들 뿐이고 십자가 때문에 핍박을 받지 않으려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할례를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가 종교적으로 거창한 것, 구원과 관계된 것, 필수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들의 이면은 십자가 때문에 핍박을 받지 않으려는 이기적인 마음이 동기로 자리 잡고 있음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자꾸 할례를 이야기를 합니까? 그것은 구원의 필수 요건이라고 주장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것이 아니라 핍박받지 않기 위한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십자가를 싫어합니다. 바울 당시에 십자가는 사형 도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결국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또한 이 십자가를 지신 그리스도와 한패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았고 십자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박해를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십자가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었지만 유대교에서 떠났지만 십자가 이야기를 안 하는 그러한 크리스찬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십자가로 인하여 구원받는 것을 이야기하기 싫어하고 십자가를 강조하면 핍박을 받기 때문에 십자가 대신에 할례를 그 사이에 집어넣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을 집어넣는 것, 그것이 이단입니다. 그것이 거짓 가르침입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할례를 주장한 사람들이 무슨 능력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특별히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할례 받은 사람들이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할례를 강요하고 있지 않습니까? 라는 것이죠. 여러분, 슬프지만 교회 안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교회에서 십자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싫어하는 성도도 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 대신에 무엇을 집어넣을까요? 적극적인 사고방식과 긍정적인 생각과 무엇인가 선한 일을 하는 것을 그 사이에 넣어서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그것이 구원과는 관계없고 오히려 구원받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구원의 요건처럼 집어넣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미묘한 차이지만 그것을 제대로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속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교회에서 사라져버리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는 것이 슬픈 현실입니다. 십자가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고 복받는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십자가 이야기는 하지 않고 복받는 이야기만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할례를 받든 받지 않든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무엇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까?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창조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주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 그 사람은 새롭게 창조되는 것입니다. 거듭난 삶, 그 삶이 이전과는 다른 삶이 되고 그것이 할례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이죠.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당시의 십자가 형벌은 노예와 폭도에게만 적용되었던 잔인한 처형 방식이었습니다. 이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은 역설입니다. 십자가가 부끄러운 것이고 오히려 사형수들이 사형에 처해지게 되는 잔인한 것인데 왜 그리스도인들은 이 십자가를 자랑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자랑하고 붙잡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다른 것들을 붙잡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교회의 크기와 교회가 가진 돈과 부동산과 권력과 우리가 가진 경험과 사람들의 수와 그 모든 것들을 자랑한다면 그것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는 백성들은 주님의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이 원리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공격을 받습니다. 유혹도 받습니다. 바르게 살려고 하고 바른 말을 하려고 하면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공격을 하고 시비를 걸어오고 왜 너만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라면서 괴롭게 하기도 합니다. 바울이 그러한 괴롭힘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하니까 유대인들이 괴롭히고 교회의 성도들이 괴롭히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바른 말을 하는 사람, 원리를 이야기하는 사람, 타협하지 않는 사람은 괴롭힘을 받아왔습니다. 그것이 곧 그리스도께서 받은 십자가요. 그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들도 그 고난의 흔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바르게 살려고 할수록 괴로워지고 힘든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면 할수록 우리의 몸에 많은 상처와 흔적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기념일입니다. 마틴 루터가 교회를 개혁하려고 할 때에 그는 이렇게 큰 개혁을 꿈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친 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의 거룩한 열정과 거룩한 분노가 여러 곳에 퍼져나가면서 종교개혁이라는 큰 물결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고자 추구하며 거룩한 열정을 가지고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칠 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몸부림은 미약해 보이지만 그것이 공감대를 얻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 한 사람이 가졌던 그 마음으로 세상이 변화되게 된 것처럼, 루터 한 사람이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것으로 세상이 변화된 것처럼 여러분 한 분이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변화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시월 한 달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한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하여서 결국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임을 확인하였습니다. 한 달 동안 묵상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새로운 한 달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일들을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한 달은 시편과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소망으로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새 창조가 되어 새로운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핍박과 고난이 두려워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짊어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